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왜 반복해서 자꾸 말씀하십니까? 말해도 듣지 않기 때문에 들을 때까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두 번 말해보고 안 들으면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라 결판이 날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굴복되고 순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뀔 때까지 개인에게도 말씀하시고 공동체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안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표어는 해가 바뀌어도 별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였고 내년 표 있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하려고. 작년에는 더욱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듣는 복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4절 그 이름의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두 여자가 있습니다. 이 두 여인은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그리고 형은 사마리아고 동생은 예루살렘입니다. 사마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고 예루살렘은 남왕국 유다의 수도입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남북왕국으로 갈라져서 북왕국은 이스라엘이라 칭하고 남왕국은 유다라고 칭했습니다. 이 두 나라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홀라라고 하는 말은 장막, 천막이라고 하는 뜻이고 회막 혹은 성막을 말할 때도 이 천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왕국이 천막이라, 하나님이 거기 거하는 천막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남왕국은 오홀리바인데 오홀라에서 오홀리가 되면 나의 천막입니다. 그래서 엘은 하나님인데 엘리 엘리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그래서 오홀리바 하는 것은 바는 아내, 그런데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그녀 안에 있는 나의 천막이라. 그래서 남왕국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어쨌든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 좁혀 말하면 북왕국의 수도인 사마리아와 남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우리 식으로 말하면 평양과 서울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은 멸망했습니다. 남왕국도 지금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몇 번 포로로 잡혀가고 에스겔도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발강가의 포로 수용소에 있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그런 형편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남왕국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북왕국이 이미 멸망했으니까. 북왕국이 왜 멸망했는지를 설명하면서 남왕국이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3절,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느니. 굉장히 직설적이고 노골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북왕국과 남왕국이 애굽에 있을 때부터 행실이 좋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애굽 이야기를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라로 만든 것이 애굽에 있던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70명이 들어갔는데 400년 만에 장정만 60만이 되고 여인과 아이들 합하면 200만 가까운 큰 민족이 되었을 때 그들을 불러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나라를 세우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나라로 세우실 때 이스라엘이 특별히 무슨 잘나거나 거룩하거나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에 있을 때부터 행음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이 아주 좋아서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부르짖은 이유는 애굽의 바로가 자기들의 아들들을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게 할 때부터입니다. 그들의 고역이 심해지고 어려우니까 살려달라고 부르짖은 것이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목사가 되거나 여러분이 구원받고 직분을 받은 것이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무슨 예쁜 것이 있어서 그렇게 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아름다운 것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악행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에스겔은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하나님이 길을 가는데 수풀에 웬 여자아이가, 갓난아이가 버려져 있습니다. 탯줄도 자르지 않고 몸에는 피가 묻어있고 아무도 돌보는 자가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살리고 탯줄을 자르고 목욕을 시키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키워서 공주를 만들고 키워서 왕비가 되었다. 그것이 에스겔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할 때 한 비유입니다. 애굽에 있을 때 행음했던 자들입니다. 애굽에 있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행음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가족을 만들어 주시고 아름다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나라는, 한국교회는 우리나라 교회에 대해서 자랑거리가 참 많고 우리의 긍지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 이렇게 빨리 성장한 것은 사실이고 선교도 열심히 한 건 사실이긴 하지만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잘난 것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일제시대 때 한국교회 90% 이상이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일본이 힘을 가지고 예배드리기 전에 일본의 태양신, 일본의 천왕에게 먼저 절하고 그렇게 해라. 그래서 무슨 종이에다가 글씨 써놓고 태양신, 천왕을 상징하는 걸 적어놓고 아마테라스 오미가미에게 먼저 절해라. 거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굴복했습니다. 심지어 장로교 총회, 목사와 장로와 선교사님이 모인 총회에서도 한부선 선교사님 혼자 빼고 전부 다 입을 열지 못하고 그냥 총칼 앞에 두려워서 신사참배는 국가의식이고 종교행위가 아니니까 괜찮다, 그런 결정을 하는 그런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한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부흥한 다음에 어떻습니까? 한국교회가 부흥한 다음에 경제적인 성장이 막 나타나니까 대부분의 한국교회들이 돈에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돈만 잘 벌 수 있으면 신앙도 포기하고 돈만 잘 벌 수 있으면 다 양보해주고 그렇게 하는 나라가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다. 내가 잘나서 목사가 된 것 아니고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5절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이제는 하나님이 구원했는데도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처녀 시절에 혹은 여고 시절에 행동을 좀 함부로 하고 막 나가던 아가씨가 있었는데 친구들이 쟤 저래서 시집 가겠나 그렇게. 혹시 여러분 죽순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어요? 웃는 분들 아는 모양이네. 예. 카바레에 죽치고 앉아있다고 죽순이라고 그렇게 한답니다. 남자들은 죽돌이가 되겠죠. 어쨌든 그렇게 행실이 별로였는데 어찌된 판인지 얘가 시집을 딱 가더니만 정신을 딱 차리고 과거의 모든 남자 관계를 정리하고, 정리할 뿐 아니라 자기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잘 섬기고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시댁에도 잘하고 그런 효부가 되고 멋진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다 놀라서 야, 우리는 쟤가 시집 가겠나? 혹은 집에서 살림 살겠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쟤가 변했구나, 바뀌었구나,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기대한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전에는 죄인이고 전에는 함부로 행동했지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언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면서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언약을 맺습니다. 시내산에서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제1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이제 나만 섬겨라. 애굽에서 내가 너를 구원했으니 나만 섬겨라. 그 언약을 맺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자. 그렇게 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오홀라라고 하는 사마리아, 북왕국 이스라엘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했다. 하나님과 약속을 해놓고는 앗수르 사람을 사모했습니다. 여기서 연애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간음, 곧 하나님 말고 다른 신들, 다른 것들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북쪽의 10지파가 모여서 이룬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북쪽에는 시리아가 있고 그 너머는 앗수르가 있습니다. 앗수르는 강대국이었습니다. 힘을 숭상하는, 남왕국과 싸워야 되니까 힘이 세야 되니까 힘센 나라가 부럽고 힘센 나라가 그들의 인생의 목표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앗수르를 사모하고 앗수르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했나니. 왜 사모했느냐? 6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이 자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부터 2700년 이런 시대에는 물감이 귀했습니다. 염료가 없었기 때문에 자줏빛 옷, 붉은색 옷은 왕들이나 귀족들이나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래서 화려한 옷을 입었다, 멋진 옷을 입었다, 한 벌에 몇백만 하는 아주 좋은 밍크코트를 입었다, 그런 뜻입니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신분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골에 있으면서 제일 높은 분이 면장이었는데 면장밖에 못 보던 사람이 도시 가보니까 도지사를 만났다, 대통령 비서실장을 만났다, 대통령을 만났다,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주 권세 있는 사람 보니까 수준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준수한 청년이요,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젊습니다. 그리고 말을 타고 다닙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외제차를 타고 다닙니다. 돈도 많이 벌고 신분도 높고, 시골 처녀가 서울 와서 순진했는데 그냥 멋있고 잘생기고 상냥하고 외제차 타고 다니고 돈도 많이 벌고 자기 시골에서는 볼 수 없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만나니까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 사람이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는 전혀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그 사람에게 빠졌습니다. 그와 같습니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 말 타는 자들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7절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이 말은 뭡니까? 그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옷과 지위와 말과 환경을 좋아하는 조건 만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런 조건을 가진 사람이면 그 모든 사람을 좋아하게 되었다. 돈이 너무 좋아져서 신앙을 버렸는데 이제는 돈이 된다 하면 무슨 일이든지 마음대로 하는, 이 돈이든지 저 돈인지 가리지 않고 하는 그런 범죄를 하게 되었다. 권력이 좋아서 권력의 자리에 있기만 할 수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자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다. 이 자신을 더럽혔다는 그냥 단순히 데이트하고 차 한잔 마시는 정도가 아니라 몸을 버렸다. 영적으로 말하면 신앙의 정조를 잃어버렸다. 돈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돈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돈을 택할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런 어떤 마음의 결심이 있어야 되는데 돈만 된다고 하면 다 신앙이고 뭐고 다 버리고 돈만 된다고 하면 다 버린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젊었을 때 애굽 사람과 동침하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은 바 당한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다. 젊을 때 그러더니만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아내가 되고 결혼한 다음에도 똑같은 짓을 하는구나. 내가 너를 구원한 것이 보람이 없구나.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범죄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 죄인이니까. 그러나 예수 믿었으면 과거의 죄를 끊으려고 노력하고, 전에 도둑질하던 사람은 땀 흘려 일해서 벌어먹으려고 하고, 전에 공짜를 바라던 사람은 남에게 베풀기를 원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 하던 그대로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너 그렇게 앗수르가 좋으면 나는 이제 너에게 손 튼다 하고는 앗수르에게 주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다.
너 나보다 앗수르를 더 좋아하니, 나보다 돈을 더 좋아하니, 우상을 더 좋아하니 그 우상과 살고 돈과 살고 앗수르와 살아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가 뭐겠습니까? 결과는 비참해졌습니다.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겠다. 나쁜 남자에게 미쳐서 좋은 남편을 버리고 나쁜 남자를 찾아갔는데 남편하고 같이 있는 동안에는 나쁜 남자가 계속 잘해줍니다. 왜? 그 남편을 통해서 돈과 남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을 얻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 남편이 그 여자를 포기해버리니까 그 나쁜 남자도 이 여자를 버리고 그야말로 껍질을 벗겨서 자기가 가져가고는 차버렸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제비죠. 제비가 왜 잘해줍니까? 여자한테. 누님, 제비 한 마리 키우시지요. 왜 그러겠습니까? 그 남편과 그거 가지고 있는 것을 자기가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걸 버려버리면 남편이 그걸 너 가라 하면 계속 잘해주겠습니까? 제비도 버리는 것입니다. 예, 제가 제비가 그런 말 하거든 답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말하세요. 제비 한 마리 키우세요 이러거든 똥 싸사서 이렇게 말하세요. 제비가 똥을 싸니까. 제가 그 유머를 듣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앗수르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버리니까 하나님이 버려버렸습니다. 그럼 앗수르가 잘해주느냐? 앗수르가 배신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이건 이미 지나간 이야기예요. 오홀라, 형 사마리아, 이스라엘이 그렇게 망했다. 이제 예루살렘에게 말합니다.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보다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이게 이상한 점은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은 서로 경쟁하는 사이입니다. 북왕국은 지파가 많고 힘이 세니까 힘을 숭상하니까 앗수르를 숭상하는 게 이해가 됩니다. 남왕국은 북왕국보다 작아요. 10지파 대 2지파니까 상대가 안 돼요. 그럼 남왕국은 뭘 가지고 있습니까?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 너희들은 사꾸라고 난 진짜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 속에는 더 썩었어. 야, 슬픈 이야기죠. 한국 교회를 생각해 봅시다. 한국 교회가 신사참배하던 교회를 하나님이 구원하셔가지고 긍휼을 베푸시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단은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감옥에 갇혀있던 성도들이 출옥해서 세운, 출옥 성도들이 세운 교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우리는 그래도 다른 교회들하고 다르게 믿음을 따라 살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 그랬습니다. 세월이 자꾸 지났습니다. 뚜껑 딱 내려보니까 똑같아. 겉으로만 안 그러지 속으로는 더 욕심이 가득하고 똑같아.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더하구나 너희가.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자기는 잘 믿는 척했지만 위선적이었다, 그죠? 하나님이 책망하면 형제가 잘못하는 것을 보고 하, 나도 똑같구나 하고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그래야 되는데 남들에게 손가락질 할 줄 알았지 자기 속에 거룩함이 없다는 거죠. 그게 남왕국 유다가 똑같은 거예요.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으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아까는 자색 옷이라 했죠. 그게 화려한 옷입니다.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 똑같습니다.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똑같아요. 역시 외제차 타고 또 잘생기고 옷 잘 입고 잘 나가니까 좋아한다. 똑같구나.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북왕국만 아니고 남왕국 유다 너희도, 성전을 가지고 있는 너희도 똑같다. 북왕국은 원래 내놓은 자식이라 하더라도 너는 잘 믿는다고 안 했느냐? 그래놓고 왜 그렇게 하느냐? 그렇게 책망하는 것입니다. 14절 차이점이 나옵니다. 그가 음행을 더하였으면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벽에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 그 그림을 보고 넘어갔다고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옛날에는 텔레비전 같은 거 없습니다. 인터넷도 없습니다. 신문이나 잡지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없어요. 그냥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 벽에다가 이 갈대아 사람을 그렸는데 너무 잘생기게 그려놓은 거야. 허리에 띠를 띠고 머리에 긴 수건을 두르고 했는데 너무 잘생겼어. 보니까 거기다가 마음이 뺏긴 거예요. 요즘식으로 말하면 제가 이제 일본에 가보니까 일본 아줌마들이 배용준 씨를 그렇게 좋아해요. 연사마라고 하면서. 진짜 만나지도 못해. 뭐 만나겠습니까? 텔레비전에 무슨 겨울 소나타인가 그거 딱 보고는 와. 그래가지고 여기 배용준 사진 찍었다는 하면서 뭐 가고 그렇게 자기 상상 속에서 막 좋아하는 거예요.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하고 가까워서 앗수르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사귀고 그렇게 해서 넘어갔어. 남왕국은 그렇게 안 했어. 사진 보고 그림 하나 보고 와, 저런 생활에 대한 동경 혹은 저런 남자와 살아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서 그 마음으로부터 범죄해서 결국은 넘어가게 됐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는가 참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모습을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 그랬어. 눈으로 보는 것은 넘어가지 않도록. 선악과 따먹을 때도 보암직스럽다, 탐스럽다 쳐다보면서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이든지 텔레비전이든지 우리가 보지 말아야 될 거 안 봐야 돼. 그걸 자꾸 보니까 마음이 넘어가고 마음이 넘어가니까 몸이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사람의 형상 그린 거 보고는 넘어가 버렸습니다. 16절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자를 갈대아 그들에게 보내매, 야, 저런 사람하고 만났으면 좋겠다 하고는 사람을 보내서 초대한 것입니다. 막상 만나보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막상 만나보면 다른 거잖아. 왜 그 유명한 연예인들끼리 결혼하고 곧 헤어지겠습니까? 텔레비전에 보여주는 모습하고 실제하고 다르잖아요. 막상 만나보니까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여러분, 자기 속에서 머릿속에서 막 상상해서 내가 그린 그거하고 실제하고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죠? 화려한 모습의 그늘에는 아주 힘든 게 항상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모르고 그냥 좋아서 같이 자고 해봤는데 하고 나니까 어이쿠, 이게 아니구나. 뒤늦게 깨닫게 되어서 바벨론 사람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다. 이게 북왕국 이스라엘과 유다가 차이점이 있어요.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하나님께로 돌아와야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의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했으니 그가 그 음행을 더하여 19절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하고 만나보니까 아, 이게 바벨론 이게 좋은 게 아니구나. 우리하고 같지 않구나 하고는 떠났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애굽으로 돌아가 버렸어. 역시 내 첫사랑이 좋았던가 봐 하면서 애굽에서 어릴 때 애굽에서 사모하던 그 사람들을 그리워하고 그리로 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가 막히고 폴짝 뛸리라 그 말이에요. 이 정신없는 것이 어디서 그림 한 장 보고는 마음 뺏겨가지고 거기다가 자기 모든 걸 투자하고 바치고 해보니까 아니거든. 그럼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안 돌아오고 이제는 옛날 어릴 때의 추억을 생각하면서 애굽에 가서, 여러분 20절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랑은 없고 육체만 남았다 그래요. 육체의 쾌락만을 추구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다 이거예요. 바벨론 사진 보고 그림 보니까 멋있어 보이는데 같이 살아보니까 별거 아니네. 더 노골적으로 쾌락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었어요. 남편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냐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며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한다. 자꾸 생각하면서 그때가 좋았다, 첫사랑이 달콤했다, 처음에 좋았다, 뭐 이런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거기서 불러서 구원해냈는데 그 옛날에 죄악에서 누리던 그 쾌락과 그 중독을 생각하면서 빠져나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하십니까? 너 그러니까 이제 알았다. 너 바벨론을 버리고 애굽으로 갔으니까 어떻게 되겠느냐? 바벨론과 애굽 모두에게 버림을 받게 만들겠다. 바벨론이 자기를 버리고 애굽으로 간 이 유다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다는 자기가 바벨론을 떠나서 애굽에 갔으니까 애굽이 자기를 도와줄 줄 생각했는데 애굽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결국은 바벨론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애굽에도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누가 남아있습니까? 하나님이 남아있는데 하나님이 화가 나서 내가 너를 버렸다. 그렇게 말하니까 돌아갈 곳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면 되는데 돌아오지 아니하고 이제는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그런 형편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 코를 깎는다. 여러분 코 깎인 사람 보셨어요? 전 어릴 때 코 깎인 사람 봤습니다. 저희들 어릴 때는 여자가 바람을 피우면 화난 남편이 여자 코를 깎아버려요. 밑에서 위로. 그러니까 얼굴이 얼마나 흉해요. 구멍만 나 있어요. 코가 깎여가지고. 그러니까 뭐 누가 그 여자를 좋아하겠어요. 그렇게 하더라고. 근데 하나님께서 너 예쁘게 꾸미는 모양인데 내가 예쁜 걸 다 없애버리겠다. 바벨론이 널 그렇게 할 거라. 바벨론도 네가 바벨론을 좋아하다가 싫어하니까 그렇게 하지 않느냐. 바벨론을 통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놓고 하나님 떠났으니 어떤 일을 당해야 되겠느냐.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애굽을 찾아가는데 애굽이 받아줍니까? 과거에 애굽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건데 안 받아줍니다. 여러분, 아버지 집을 떠났다가 다시 받아주는 건 아버지밖에 없어요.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났는데 아버지는 받아줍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내가 이 무슨 미친 짓을 했는가. 아버지, 내가 아들이라 부름을 부르기에는 합당치 않으나 그저 종의 하나로만 서주십시오 해도 다시 받아주시고 씻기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갔다가 바벨론을 떠나니까 바벨론이 쫓아와서 코를 깎아버리고, 애굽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애굽이 귀를 깎아버리고, 그래서 그야말로 비참하게 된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옷을 벗기고 장식품을 빼앗고 그렇게 합니다. 네가 이렇게 된 것은 30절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다. 사랑이 아니라 음행을 따라가면 결국은 이렇습니다. 마치 사랑이 없는 이익관계에 제비와 유부녀가 만난 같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그들을 사랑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버렸기 때문에 내 형 오홀라가 당한, 사마리아가 당한 그 비극을 눈에 보면서 앗수르가 얼마나 잔인하게 사마리아 성을 공격하고 함락하고 포로를 끌고 간 것을 보고도 그런 짓을 하느냐. 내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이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6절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이제 재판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들을 그들에게 말하라. 이 말이 뭐냐? 좋다니 재판해보자. 심판하면서 에스겔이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죄악에 대해서 검사가 되어서 쭉 설명합니다. 이런 이런 죄를 지었다. 37절 그들이 행음하였다. 여기서 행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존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남편이 있는 여인이, 아내가 있는 남편이 배우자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피를 손에 묻혔으면 잔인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상과 행음하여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해서 화제로 살랐다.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과 결혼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그 자식들, 하나님이 낳아준 자식, 내가 하나님께 낳아준 자식, 하나님과의 사랑의 그 결실을 다시 우상에 갖다 바친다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병들고 연약하고 가난한 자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해졌다고 합시다. 건강해지니까 그 건강을 죄를 짓는데 사용한다 그 말이에요. 병들고 아플 때는 갈 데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나왔다가 하나님이 고쳐주니까 그런 짓을 한다 그 말이에요. 찢어지게 가난해서 끼니를 걱정해야 되는데 하나님 은혜로 부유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먹고 살만하게 해주고 형편이 나아지니까 그때부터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 싫어하는 짓을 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고 죄를 지으면서 뻔뻔스럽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한다는 겁니다. 예배하면서 범죄하는 것이죠. 예배와 함께 죄를 짓는 것을 하나님이 견디지 못한다 그렇게 했어요. 성찬식 할 때 그러잖아요. 여러분 마음에 거리끼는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성찬에 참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떡이 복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형제하고 원수진 것 있으면 풀고 먹으십시오. 그렇게 가르치죠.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성소를 더럽히고 안식일을 범하고. 이 말은 이제 그에게 경건한 것이나 경외할 것이나 두려운 것이 전혀 없고 그저 쾌락에 미친 여자처럼 돼서 무엇이든지 다 그냥 하나님이든지 뭐든지 간에 다 버리고 그 악한 남자를 따라다닌다 하는 것입니다. 또 사자를 먼 곳에 보내. 가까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멀리 있으면 어떻게든지 그 멀리까지 사람을 보내가지고 그 사람을 불러서 죄를 지으려고 하고 올 때까지 화장하고 자기를 꾸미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심판할 것입니다. 45절 의인이 간통한 여자를 재판함 같이 재판하며. 이 말이 뭐냐? 너희들이 그런 죄를 지니까 다 죄인인 줄 알지만 의로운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너희를 재판할 자도 있습니다. 누가 간통한 자를 재판할 수 있습니까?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자를 예수님께 데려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뭐라 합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우리가 다 죄가 있으니까 재판하지 못합니다. 그럼 다 죄가 있느냐? 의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의로우신 분으로서 우리를 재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의의 길을 가면 재판자가 됩니다. 피의자가 아니라. 시바 여왕이 멀리서 온 것을 가지고 그가 지혜를 얻으려고 멀리 왔기 때문에 심판날에 그가 너희를 정죄하고 재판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오홀리바는 오홀라 사마리아가 망한 다음에도 여전히 정신 차리지 못하고 악을 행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의인이 나타나서 결국 그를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심판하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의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회개하고 자기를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됩니다. 왜 자꾸 이런 말 하십니까? 돌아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돌아오면 됩니다. 벌써 2018년 마지막 주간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마음에 걸리는 죄가 있거나 하나님 앞에서 풀지 못한 것 다 풀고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형제들을 미워하거나 마음에 걸리는 거 있으면 다 풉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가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지 아니하고 기쁨과 감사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